경북 경산시 경동한과에서 국산 검정깨 흑임자와 참깨 십 킬로그램씩을 볶아달라고 해서 볶아드렸습니다. 전통 한과에 사용하는 흑임자와 참깨는 특히 씻는 과정이 중요한데요. 조리를 사용해서 여러 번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것은 흑임자를 씻을 때는 흑임자의 검은 물이 빠지지 않게 신속하고 정확하게 씻어주는 게 필요합니다. 흑임자는 블랙푸드 식품으로 검은색 색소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건강에 매우 좋은 성분입니다. 그래서 씻어줄 때 흑임자의 검은색 물이 빠지지 않게 씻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볶는 과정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. 한과용 흑임자를 볶을 때는 많이 볶지 않습니다. 살짝 습만 날리듯 말리듯 볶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볶아주는 이유는 깨 본연의 은은한 향과 풍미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. 참깨도 동일한 방법으로 볶아줍니다.